내 일기를 봤다면 알 거야. 모든 게 쉽진 않아. 모든 게 아슬아슬한 상태지. 나도 정말 화가 났고 상처 입었어. 나도 무서웠다고. 또 그 모든 일과 매일 싸우고 있지. 넌 마법의 보석이 필요 없어. 초능력은 내 인생을 바꾸지 않았어. 나 자신이 날 다르게 보게 됐고 나 자신이 날 사랑하게 됐지. 내 주변 세상을 사랑하고 또 그 속에 잘못된 걸 고치기로 한 거야. 그래, 너도 더 따뜻한 시선으로 너랑 네 주변 세계를 보기 시작하면 잘못된 걸 바로잡을 수 있을 거야. 내가 여기서 그러는 것처럼 네가 다 바로잡을 수 있어. 유치한 짓은 하기 싫어. 그렇게 하다 보면 너 자신도 달라질 거야. 신비한 치유의 힘!
두렵지 않아, 할 수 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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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오래 걸렸지, 테디베어.
평소보다 빨리 나온 걸 점점 나아지고 있다니까. 잘했어, 우리 꼬마 생쥐. 음.
이거야. 소리가 달라. 네 실력을 보여줘.
고대장!
오! 미니버그, 꼬마캣, 내 수수께끼를 풀 줄 알았어.
어?
시계가 도난당할까봐 미리 준비해뒀지. 그럼 지금부터 아주 중요한 일을 해야 해. 난 버닉스야. 미래의 레이디버그와 블랙캣을 돕는 영웅팀 중 한 명이지.
No?
너희가 커서 될 레이디버그와 블랙캣 말이야. 현재 두 사람은 미니버그와 꼬마캣이나 마찬가지거든.
어?
팀 내선 날 마지막 기회의 영웅이라 불러. 그러니까 너희들을 포함해 모두가 실패했을 때 날 부르거든.
어? 네? 우리가 방금 벽 속에서 구해줬잖아요. 그럼 그쪽도 실패한 거 아닌가요?
그래, 근데 아니야.
어?
사실은 너 때문이거든.
어?
정확히 말하자면 미래의 너.
어?
미래의 블랙캣이 고대의 재앙을 잘못 써서 내 미라클 스톤을 망가뜨렸어. 그래서 타임태거가 날 고대로 보내 벽 속에 가둘 수 있었던 거야.
근데 토끼 미라클 스톤이 없으면 어떻게 싸우죠?
시계 가지고 있어?
내 시계요?
그래, 내 시계. 우리의 시계고.
어...
이게 미라클 스톤이었어요?
위장 모드였군요.
플러프 변신 해제!
어? 그럼 설마...
그래, 미니미. 이제 알겠어? 넌 나고 난 너야.
어?
더 정확히 말하자면 넌 커서 내가 되지.
와, 내가 커서 저렇게 멋지다니 못 믿겠어.
어, 잠깐만. 이해가 안 돼요. 난 당신한테, 아니 알릭스한테, 누구한테도 미라클 스톤을 준 적이 없어요.
아직 안 줬을 뿐이야, 미니버그. 넌 내가 얼마나 멋진 사람인지 아직 잘 모르고 있으니까. 근데 걱정 마. 언젠간 깨달을 거야.
내가 영웅이 된다니 진짜 멋지다.
얘들아!
마리네트, 너 괜찮아?
정말 미안해, 줄레카.
어.
오늘 촬영이 너한테 얼마나 중요한지 몰랐어. 다시 한번 안 해볼래?
어, 그래, 좋아. 어, 해볼게.
<laughs>
어?
어, 아직 우리 도와줄 시간 돼?
중요한 일이에요.
제발요. 왕비를 살리려면 그 정도 제물로는 안 돼.
뭐야? 아니, 내가 어때서?
이미 늦었어. 의식은 시작됐다.
알리아를 풀어주고 날 제물로 바치는 게 어때? 오천 년 동안 나한테 쌓인 원한을 풀 가장 좋은 복수 아니야? 나 때문에 소중한 연인을 못 만난 거잖아.
하긴 하찮은 인간보다는 널 제물로 바치는 게 낫겠지. 음? 하늘의 신 호루스!
너? 장난해요? 아! 아! 아, 어이없어. 나 정도면 제물로 괜찮은 거 아니야? 참.
일 라운드 케이오 승! 흐흐흐! 뻔한 스토리지. 꼬마 동생, 내가 몇 번을 말해.
어.
남들 앞에서 노라라고 부르지 말랬지. 내 이름은 거미영웅 아난시라고.
그래, 아난시라고 부를 테니까 언니도 날 꼬마 동생이라고 하지 마.
그나저나 이 늦은 시간에 다들 뭐 하는 거야? 내일 학교 안 가?
어두워지길 기다리고 있어. 오늘 밤에 불꽃놀이 하잖아. 잊어버린 거야? 우린 콩코르드 광장 대관람차에서 볼 거야.
어우, 안 되지.
어?
바게트랑 래퍼, 휴대전화 소녀는 가도 되지만 넌 절대 못 가.
어, 어.
거긴 너무 위험하니까.
하지만 노라 언니, 아, 아니 아난 씨 그럴 순 없어요.
네, 그건 말도 안 돼요. 우리도 알리아 없인 안 가요.
언니, 날 걱정해주는 건 고맙지만 난 더 이상 어린애가 아니야. 그리고 이미 엄마 아빠도 허락하셨다고.
몇 주 동안 검은 나비에 지배당한 사람이 얼마나 많았는지 몰라? 넌 위험한 적도 몇 번 있었잖아.
그러니까 잔말 말고 안전하게 집에 붙어 있어.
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쌍둥이들은 집에 있었어도 지배당했잖아.
그거야 이유가 있었지. 내가 없었잖아. 우리 가족은 절대 손도 못 대게 할 거야.
지난번에 광장에서처럼.
무슨 일 있었어?
그게 거리에서 광고하는 아저씨한테 노라 언니가 악당일 거라면서 알리알 바나나 좀비로 만들 거라고 했거든.
아, 아, 그렇게 어설픈 옷을 입고 홍보할 줄 알았나? 아, 그리고 혹시 검은 나비에 지배당한 악당이 이용료를 안 내서 대관람차가 멈추기라도 하면 너희처럼 앙상한 플라이급이 나처럼 싸울 수 있겠어? <laughs> 대답해보시지.
클로이, 날 알잖아요. 레이디버그예요. 난 믿어도 되니까 사실대로 말해봐요.
사실은 그게
음흠.
전부 나 때문이에요. 내가 상처를 줬어요. 파리를 영원히 떠나고 싶었거든요.
설마 학교 일 때문에요? 아마 마리네트란 친구도 진심으로 한 말은 아닐 거예요.
마리네트 때문만은 아니에요. 사실 마리네트는 상관없어요. 난 여기에 있을 이유가 전혀 없어요. 다들 날 싫어해요. 난 친구도 없고 또 필요가 없으니까.
어, 어, 제 친구가 그랬어요. 필요 없는 사람은 없다고.
그건 당신이 몰라서 그래요. 당신은 슈퍼 영웅 레이디버그잖아요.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.
그래요. 바로 잡는 게 내 일이죠. 다큐멘터리에서 직접 말했잖아요.
그거 봤어요?
음흠.
어, 너무 창피해요. 정말 어이없는 말도 안 되는 과제였는데 이제야 깨달았어요.
걱정 말아요, 클로이. 정말 원한다면 당신도 바로 잡을 수 있어요. 함께 옳은 일을 해요. 진심으로 원한다면.
네, 저도 하고 싶어요.
클로이 부르주아, 이건 꿀벌 미라클스톤이에요. 당신에게 상대를 마비시킬 수 있는 강한 힘을 줄 거예요. 옳은 일에만 사용하세요. 음.
뭘 도와드릴까요, 여왕님?